제가 진작 알았으면 좋았을 것들이요. 감정가 절반 가격의 토지. 이 기회 절대 놓치지 마세요. 인생에 단 한 번뿐인 기회라고요. 감정가의 딱 50%의 토지를 가질 수 있습니다. 말도 안 된다고요? 아니요, 진짜입니다. 왜 제값 다 내고 사세요? 절반 가격의 토지 주인이 될 수 있는데 오늘 바로 땅 부자 되세요. 경제적 자유를 향한 첫걸음입니다. 잘 들으세요. 이 땅들은 시세보다 훨씬 저렴합니다. 부동산 시장에 숨겨진 보석이죠. 잠재력이요? 가치 상승이 엄청납니다. 지금 땅을 잡고 가치가 폭등하는 걸 상상해보세요. 망설이지 마세요. 이런 기회는 눈 깜짝할 사이에 사라집니다. 하지만 이게 다가 아닙니다. 이 땅은 현금을 창출할 수 있습니다. 그냥 빈 땅이 아니에요. 농사, 임대, 개발 등 다양한 활용이 가능하죠. 가격이 오를 때까지 기다리는 동안에도 돈이 주머니로 들어옵니다. 투자 레벨을 한 단계 올릴 준비 되셨나요? 시간이 없습니다. 다른 사람이 당신의 드림랜드를 채가기 전에 지금 바로 DM 주세요. 그리고 무료로 배울 수 있는 무료 줌 강의도 설명란에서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. 놓친 걸 후회하지 말고 지금 행동하세요.